안녕하세요 여러분, 노철오티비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여기 광주는 분당이랑 가까운 광주예요. 분당에서 이 물건지까지 이십 분 정도밖에 소요되지 않은 그런 입지에 있는 가장 선호하는 위치에 있는 전원주택인데요. 진짜 위치도 좋지만 물건이 너무 잘 지은 것 같아서 오늘 현장에 나오게 됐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모습은 제가 또 담아 드릴 건데, 요 자, 잔디만 살짝 보여주세요. 네, 잔디 한번 보시면 넓은 잔디 한쪽 측면에 살짝 보이는 이게 수영장입니다. 수영장. 수영장이 딸려 있는 전원주택. 제가 자세한 거는 영상으로 별도로 담아 드릴게요. 그러면 이제부터 어, 아, 그 설명을 안 했네요. 위치만 설명했는데 여기가 대지가 백이십육 평입니다. 대지가 백이십육 평이고 건축은 팔십오 평 정도 돼요. 그 외에 우리가 이제 주차장 면적이라든지 멀티룸 면적 이런 거 다 포함하면 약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면적 한 구십 평 정도 되는 전원주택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저랑 한번 따라와 보시겠습니까? 전원주택을 많이 촬영을 못 해봤잖아요, 제가. 그래서 용어는 잘 제가 익숙하진 않은데, 일단은 뭐 바닥 대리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태리 좋아하시죠? 이태리산. 이태리산, 독일산 이런 것들로 거의 다 세팅이 돼 있다고 합니다. 앞에 보시면은 총 하나, 둘, 셋, 네 군, 네 군데에 수납 공간이 있는 신발장이 있어요. 신발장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자, 양쪽으로 여는 중문이 있습니다. 일 층부터, 일 층부터 총 삼 층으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바닥이 그, 어, 이태리산 포세린 타일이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포세린 타일도 종류가 여-, 여러 가지가 있다고 해요. 아파트에 시공하는 포세린 타일도 있고, 근데 여기는 이태리산 포세린 타일이라 등급 중에 상위 등급으로 돼 있는 그런 타일로 돼 있어서, 무광으로 돼 있어서 저는 막 반짝반짝거리는 타일보다 이런 게 훨씬 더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인 화이트 톤이랑도 무광이 잘 어울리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면적은 어림짐작 잡아서 한 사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삼 미터 팔십에서 사 미터 정도. 제가 수치를 정확하게 모르지만 현장에 올 때마다 느껴지는 한 삼 미터 정도보다 훨씬 넓거든요. 넓은 공간에 어, 일 층 거실 공간이고, 본 매물은 거실이 두 개나 있어요. 위에 거실이 훨씬 더 드라마틱하던데, 거실에선 통창을 통해서 바깥에 있는 이 그린 잔디밭 조경을, 전경을 보실 수 있는, 그래서 눈이 굉장히 시원합니다. 그 다음에 이 주변에 굉장히 많은 전원주택이 지어 있는데 여기 층고가 좀 높아요. 높아가지고 훨씬 더 시야가 굉장히 깨끗하게 주변을 관찰할 수 있는 그런 시야입니다. 그럼 제가 거실 공간 보여드렸고, 가장 중요한, 어, 주부들의 공간, 부엌 공간이 총 두 군데나 있어요. 보조 주방 위에도 있거든요, 삼 층에. 근데 여기가 메인 주방, 메인 주방이죠, 메인 주방. 여기는 이 상판 자체가, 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저는 처음 보는 건데, 세라믹 이태리산 향균성 <laughs> 제품이라고 합니다. 세라믹 이태리산 향균성, 이 상판이 엄청 넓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싱크볼 자체도 국, 국산이 아니에요. 싱크볼 자체도, 어, 독일, 독일 블랑코? 블랑코 상, 싱크볼. 그래서 여기가 다 블랙으로 되어 있고, 어, 물이, 물을 다 닫아 놓으셨나 봐요. 그러니까 두 개의 싱크볼이 있어서 우리가 요리하기도 편하고, 그 다음에 당연히 조리도구는 인덕션이, 삼 구 인덕션이 준비되어 있고, 각종 여기 뭐 수납 공간, 제가 키가 작아서 그런데 여기 다 수납 공간 다 되어 있고, 냉장고랑 냉장고, 그 다음에 김치냉장고 이런 것들이 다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그다음에 주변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곳곳에 보이지 않는 수납 공간이 즐비하게 있습니다. 요런 공간. 여기에 굉장히 많은 풀옵션이 들어가요. 여기 지금 소개되지 않았지만 광파 오븐도 들어가고 식기세척기, 그 다음에 그 세탁기 이런 것들도 다 들어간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여기만의 또 비밀 공간이 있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와 보시겠어요? 우리가 이제 자, 여러분, 짜잔, 여기가 제가 다른 전원주택에서 보지 못한 공간, 선룸이라고 표현하시는데, 우리가 야외 바베큐를 하고 그래도 비 오면 못 하잖아요. 오늘도 날씨가 안 좋았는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항상 야외에서 즐길 수 있는 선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선룸 바로 옆에는 아까 못 보여드렸던 수영장. 그래서 여기서 수영하다가 여기서 뭐 이렇게 식사하셔도 되고, 요런 모든 것들을 이렇게 갖추고 있는 거는 제가 정말 보기 드문 공간이고, 이 선룸 공간 자체도 열한 평이나 돼요. 지금 보시는 이 공간 자체가. 그러니까 선룸에서 모든 그 계절에 상관없이 눈이나 비나 이런 거와 상관없이 즐길 수 있는, 야외에서 즐길 수 있는 파티 문화를 여기서 다 우리가 펼칠 수 있다라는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런 선룸 공간이 있는 전원주택 혹시 보셨으면 저한테 콜 한번 해주세요. 자, 선룸 공간을 나와서 일 층에는 넓은 거실과 주방 있고, 게스트를 위한 방이 하나 있어요. 게스트룸. 자, 이쪽에 손님들 오셨을 때 어, 그렇게 크진 않은데 여기서 게스트룸 제공하면 바로 옆에 공용 화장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좀 우리 기존의 거주자들과 동선이 겹치지 않은 상태에서 프라이빗한 파티도 즐기고 숙식도 제공해 줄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고 그다음에 그 여기 공동 화장실 부분인데요. 다 고급 수전으로 다 마감되어 있는 것들 볼 수 있습니다. 샤워 공간 분리되어 있고 어, 당연히 비데나 이런 것들은 설치되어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가장 마스터룸이 되는 안방과 자녀방들 볼 수, 보도록 한번 올라가 볼게요. 그 다음에 뭐 영상의 곳곳에 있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 수납 공간들이 다 잘 돼 있습니다. 한번 빨리 따라 보시죠. 자, 통창들도 있고 환했습니다. 집이 환하게 돼 있고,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주인층 마스터룸 이제부터 보여드릴게요. 한번 돌아보시죠. 자, 가장 중요한 게 아래도 통창, 위에도 전체 통창. 여기서 저 산을 다 조망할 수 있는, 정말 시야에서 너무나도 시원하게 전체적인 요 경기도 광주, 분당이랑 딱 붙어있는 경기도 광주의 전경들을 볼 수 있는 주인층인데요. 여기에는 주인층이 당연히 뭐가 있어야 됩니까? 아, 드레스룸 있어야 되겠죠. 이쪽 측면이, 우측 측면이 쫙 드레스룸이에요. 드레스룸. 그래서 여기에 뭐 저는 그런 소지품 없는데 시계, 팔찌, 명품 이런 거 넣어놓을 수 있는, 그 다음에 각종 옷 넣어놓을 수 있는 드레스룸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옷도 다 걸 수 있고요. 드레스룸 옆에는 그 주부들이 파우더룸 화장할 수 있는 공간도 바로 옆에 있고요. 그러니까 파우더룸 준비되어 있고 드레스룸 있고, 그 다음에 부부 욕실. 어, 지난번에 부부 욕실 얘기하다가 제가 약간 빵 터졌었는데 오늘은 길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굉장히 긴 도기가 딱 있어요. 그 옆에 비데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살짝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여기에는 그 있어요. 굉장히 넓습니다. 요 공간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화장실 중에서는 가장 넓은 공간인 것 같아요. 부부 욕실 자체가. 그러니까 요 공간을 빠져나와서 이 마스터룸 공간이 가장 큰 면적을 차지합니다. 위에는 당연히 에어컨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고, 마스터룸 나오면은 우리 자녀들을 위한 방, 뭐 여기를 자녀를 위한 공간 쓰셔도 되고 서재로 쓰셔도 되고 아예 층을 분리해도 돼요. 여기는 부부만의 공간으로 쓰시고 삼 층은 자녀방으로 주시는 게 좀 더 합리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같으면 서재로 쓸 것 같아요. 바로 옆에 이런 공간이 되어 있고, 곳곳에 보시면 아, 여기에 또 숨어있는 공간이 하나 있는데 다용도실 공간이에요. 요즘에 세탁기, 건조기 뭐 이런 거 많이 넣으시잖아요. 이쪽에 다 여기 수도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거 확인하셔서 이 공간은 꾸미면 되겠습니다.
이제 삼 층에 가시면은 삼 층 보고 제가 깜짝 놀랐는데요. 한번 따라와 보시죠. 삼 층에는 세대를 분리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모 세대와 뭐 자녀 세대가 함께 살아도 될 것 같은데 이미 성장한, 여기가 뻥 뚫려 있는 통거실이 이렇게 나와요. 근데 여기 층고가 한 사, 오 미터 됩니다. 여기는 훨씬 더 높아요. 층고가 너무 높기 때문에 정말 개방감이 극도로 되어 있고, 여기 보조 주방이 여기 딱 있어요. 그러니까 세대가 부모 세대, 자식 세대가 함께 살아도 되는 그런 건가요. 여기 인덕션 있고 수전 있고, 그래서 기본적인 조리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 다음 그 옆에 짜라라라라 이렇게 나오시면은 한 평이 넘, 넘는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공간도 어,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아, 아래 일 층에 썬룸도 있지만 평소에는 여기서 차 마시고 여러 가지 뭐 뭐야 우리 해 나올 때 즐기는 거 뭐죠? 그런 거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당연히 여기에도, 자, 여기에 거실만 있는 게 아니라 방도 이렇게 있습니다. 요 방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작은 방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넓은 방이에요. 방마다 에어컨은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 이런 공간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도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면 또 작은 테라스가 하나 있어요. 근데 여기는 길게 돼 있어서 제가 개인적으로 보면 이런 공간은 어, 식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식물 키우시고 본인만의 작은 정원 같은 거 꾸미시면 굉장히 자연 친화적으로 될 수 있는 그런 공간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쪽에서 설명드릴게요. 자, 오늘 경기도 광주. 근데 그냥 광주가 또 굉장히 넓잖아요. 근데 여기는 분당이랑 완전 붙어있는 광주입니다. 그러니까 분당을 잘 아시는 분들은 율동공원 지나가지고 쭉 들어오면은 차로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하는 경기도 광주. 주변에 경계선에 대림아파트 엄청 많이 들어섰잖아요. 그 인근이거든요. 근데 전체 삼 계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매매가는 지금 십삼억대 초반이에요. 그러니까 분당 팔십삼 평 서현동 기준으로 한 매매가가 십육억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십육억 자녀들 다 대학교 보내고 출가하셨다고 생각하신다면 집 팔고 방 네 개, 화장실 세 개, 이 전원주택, 거기서 어, 여유 있는 공간에서 전원의 삶을 꿈꿀 수 있는 그런 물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근데 내부 하나하나를 꼼꼼하게 이제 영상에 담아드렸는데 조금 더 제가 인서트 영상 껴 놓을 건데요.
정말 하나하나를 신경 써서 했던 거를 느낄 수가 있고, 전원주택을 제가 여러 개 봤지만 고급스러움에서만 본다면 단연 일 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본 물건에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또 안내를 드리고요. 제가 중간중간에, 아, 그리고 여기서 하나 빠질 수가 없는 게, 이런 전원주택의 냉난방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거 되게 궁금해 하시냐, 특히 난방을 어떻게 하냐, 여기는 지열 보일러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열 보일러가 우리 서울에서 주로 쓰는 도시가스보다 비용이 오십 퍼센트나 절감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지열, 지열 난방을 통해서 난방은 하시고, 그 다음에 이런 요리나 이런 것들은 인덕션 통해서 전기를 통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손색이 없는 그런 전원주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소개하고요. 노철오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매물로 앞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부동산 맛집 노철오티비입니다.